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실 요즘 그 주식시장이 굉장히 뭐 재미있다는 표현이 적절한지는 모르겠는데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그 주식시장 중에 특히 이제 과거와는 패턴이 다르게 빅데이터나 AI에 기반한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투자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해주고 계신 싱크풀의 김동진 대표님을 모시고 앞으로 이 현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요즘 그 글로벌 주식시장이 굉장히 불안하다는 표현이 적절한 것 같은데, 물론 오늘은 사실 주식 쪽에 조금 올랐더라고요, 보니까 국내 주식은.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전반적으로 보면 주식시장이 등락이 굉장히 너무 많았고, 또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특히 이제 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주식 지속적으로 하는 건 쉽지 않다 이렇게 표현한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아니다, 지금은 세계적으로 돈을 풀고 있으니 경기는 살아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주식을 지금 사놓는 것이 투자의 측면에서 굉장히 좋을 것이다라는 다양한 비관론과 진행하면 또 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지 좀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원래 뭐 주식은 팔자 사자가 있어야 거래가 이루어지는 건데 실질적으로 보면 글로벌하게 돈이 풀리고 있는 거는 맞고요.
음, 음,
근데 경제가 좋아질 거다. 이거는 이제 저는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상당 기간 경제는 좋지 않을 가능성이 무척 높다.
음,
그러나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나라마다 정책적으로 다 돈을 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돈이 많아지면은 물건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주식이 올라갈 가능성은 무척 높다.
그렇죠. 네.
그러나 미래에 좋은 회사들은 계속해서 좋아질 여지가 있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어떤 구조, 우리나라 산업 구조의 조정, 글로벌한 산업 구조의 조정은 상당히 급속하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산업 구조 조정의 대상이 되는 업체에 투자하는 것은 엄청나게 리스크가 큰 겁니다.
아, 예.
그래서 비관적으로 말씀하신 분들은 그러한 부분을 보고 말씀을 하신 거라고 봐야 되고요.
아, 예, 예.
반면에 돈이 풀리면서 경제가 좋아질 거라고 하지만 그거는 일부의 경제일 수 있습니다.
아,
네, 이 일부의 경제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이 적기겠죠.
그렇죠.
예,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내용을 들어보니까 좀 의미가 있네요. 비관론, 그 다음에 어딘가 하면 낙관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보는 것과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서 그걸 고려한다면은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좋은 결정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또 이번에 최근에 보면 동학 개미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있잖아요.
네.
지금 쉽게 가면 우량주라고 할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글로벌 삼성전자 주식.
네.
뭐 제 생각하면 가장 표현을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삼전영끌이라고 해가지고 영혼을 팔아서 삼성전자를 산다 할 정도로 이 개미 투자분들이 집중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네.
그럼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이 투자를 하는 부분이 과거에 지금 패턴을 보니까 1997년도에 IMF 시절, 그 다음에 2008년도에 금융위기 시절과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그때도 패턴이 똑같더라고요. 패턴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외국인이 팔면 그 물량만큼 개인들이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구조였다고 하는데, 과연 지금 이런 개미 동학혁명이라고 하는 이런 아주 재미있는 용어가 나올 만큼 개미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 현상에 대해서.
뭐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왜냐하면 저금리 시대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디 보면은 그 투자를 이렇게 일상으로 해본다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음,
다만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삼성전자, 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씨젠이라는 그 진단시약 회사를 또 많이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제가 간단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고 나서 그 다음에 경기가 언제 어떻게 좋아질지 모르지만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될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게 어떤 형태든 지금 같은 경제체제는 급속하게 재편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예.
기존의 정통산업이나 기존의 여러 가지 산업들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이미 이게 옛날처럼 과거처럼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가는 구조가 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무척 높죠.
음, 예. 시간이 필요하다. 아, 그렇군요.
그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유럽, 미국, 그 다음에 남미, 인도 뭐 이렇게 돌다가 보면 한 1년 이상도 걸릴 수 있다. 그 다음에 과거에 그 스페인 독감도 2월 달에 챙겼다가 여름에 잠시 주춤했다가 9월 달부터 다시 창고를 합니다. 이게 코로나도 어떤 정확한 어떤 치료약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럴 여지가 무척 높다고 보이고요.
음, 예. 네. 아,
예, 그렇다라고 보면은 일부 경제가 돌아가기는 하겠지만 이전처럼 원활한 세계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가기는 무척 어렵다.
음,
이게 이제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산업의 관점에서 보는 것은 무척 어렵다.
음,
네.
음,
대표적으로 뭐 여행, 뭐 항공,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하지만 어느 정도로 산업 구조가 들어가 있는가 하면은 실은 요즘 화장품도 팔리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거의 우리의 산업 구조에서 아주 필수적인 걸 빼고 나면 한 70% 이상의 산업에서는 작동이 잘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구조에서 봤을 때 70%에 해당하는 산업에 투자하는 것은 어렵다.
어, 예, 맞아.
예.
음,
많이 주식시장이 많이 빠지면 급등이 나옵니다. 지금 많이 급반등이 했죠. 어떤 주식들은 한 7, 80% 또는 뭐 어떤 주식들은 거의 빠진 폭을 대부분 다 커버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 어떤 그 급등, 많이 빠져서 급등하는 주식들 중에 미래 산업을 주도할 수 있는 산업은 계속 갈 여지가 많죠.
네, 음,
반면에 미래 산업을 주도할 여지가 별로 크지 않다라고 하면은 어쩌면 지금은 이제 이거는 팔아야 되는 시점입니다.
아,
그래서 동학 개미 <laughs> 운동하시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주식을 사는 것은 몹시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운동, 예, 예,
또 하나는 씨젠 무척 좋은 회사고 엄청나게 국위선양도 하고 좋은 회사입니다. 그러나 씨젠의 그 지금 현재의 어떤 볼륨이나 내용으로 보면 지금 현재 그 진단 키트 팔아가지고 그 정도 미래의 value를 만들어내기에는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
음, 음, 음,
예, 그렇다라고 하면 씨젠에서 새로운 어떤 아이템이나 또는 씨젠이라는 브랜드가 글로벌화되면서 쭉 이렇게 더 새로운 어떤 그 신약이나 뭔가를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는 있겠지만 그 볼륨 자체로 미래 성장을 지속하기에는 이미 좀 시총 규모가 너무 크다.
네,
그래서 이것은 사서는 좀 안 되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반면에 미래 사회가 코로나 이후의 사회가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디지털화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네트워크가 전부 다 좀 더 활성화되고 통신 인프라들을 많이 까는 거죠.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예, 네,
그러면은 이것의 기본, 통신 인프라의 기본은 실은 뭔가 하면은 반도체입니다.
음,
예, 반도체인데 다른 나라들도 반도체를 쫓아오려고 많이 노력을 하지만 이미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의 기술 수준까지 오기에는 이미 어렵고 이번에 이런 일을 겪으면서 특히 더 그렇습니다.
예, 네,
근데 시장이 급속하게 열리면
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를 전 세계적으로 공급할 여지가 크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단기적인 주식의 등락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글로벌한 어떤 후행성을 가지고 예상을 해볼 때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를 사는 것은 살만하다.
예, 음,
예, 은행에 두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결과가 올 거다.
음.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하여튼 뭐 지금 어차피 저금리 시대다 보니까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부분이 많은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 대표님께서는 뭐 4차 산업 이후에 어떤 코로나 이 사태 이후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나름대로 은행의 거의 금리 자체가 0% 시대에 가깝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 좀 더 종목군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보면요.
예,
반도체 관계된 쪽, 특히 이제 5G라고 해서 통신 인프라.
음, 예, 예.
옛날에는 경기가 나쁘면 건설 회사들 중심으로 국토 개발을 하면서 건설 경기를 활성화시키면서 활성화시킵니다.
음, 그렇죠. 예,
근데 이미 우리나라는 개발할 곳은 대부분 다 개발되어 있습니다.
예,
중국도 그렇고 아직 개발할 여지가 있지만, 그러나 중국이나 미국의 경우도 전부 다 통신 인프라를 건설 인프라 깔듯이 까는 거를 국가적인 어떤 그 넥스트 어떤 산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런 쪽으로, 아,
그래서 5G와 관계된 어떤 주식들, 그런 주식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예,
또 뭔가 하면 이번 기회에 전부 다 재택근무나 또는 집에서 하다 보니까 온라인 하면서 게임들을 많이 합니다.
음, 네,
예, 게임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특히 가볍게 휴대폰 가지고 하는 어떤 가벼운 게임들, 예, 이런 것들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음, 네,
그 다음에 많이 아시는 것처럼 어떤 쇼핑, 온라인 쇼핑과 관계된 부분들입니다.
음, 음, 아,
온라인 쇼핑과 구분돼서 보면은 지금 주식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라도 조정을 보이면 또 갈 수 있을 거로 보는데, 그 온라인 결제하는 회사들, 예, 온라인 결제하는 회사들, 예, 그리고 숨어 있는 것들인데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온 것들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예, 예,
그게 뭔가 하면 골판지 회사들입니다.
음,
예, 지금 코로나 사태가 끝나더라도 온라인에서 주문하는 어떤 형태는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죠.
음, 네, 있겠죠.
그죠?
그렇죠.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포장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예, 택배 회사도 그렇지만 실은 골판지 회사들이 요즘 공장이 120% 돌아갑니다.
음, 저는 그거까지 몰랐네요.
네네.
예.
보통 뭐 물건 발주하면 2, 3일 지나서 납품이 되고 하는데 요즘 한 일주일 이상 걸릴 정도로.
예. 예. 아.
네. 그게 향후에도 지속될 여지가 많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은 한번 관심 있게 사놓으면 크게 수익을 가져다 줄 여지가 있죠.
오늘은 상당히 이거 중요한 정보를 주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부분이 이제 모든 것은 이제 우리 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서로 판단을 하셔서 선택할 문제고, 이건 참고로 저희가 정보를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서 한번 많이 고려를 해보시고요. 또 이제 최근에 보면 저희들이 이제 이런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금리가 저금리다 보니까 돈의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어떤 유동자금들, 이 유동자금들이 자리를 찾지 못하다 보니 이 돈들이 증권시장으로 유입이 됐다. 그래서 앞으로 증권시장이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어떤 시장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6개월 뒤가 좋아진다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개인들이 일단은 활발하게 거래를 하다 보면 나름대로 좀 활성화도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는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 과거와 달리 옛날에는 이제 외국인들이나 이런 경우가 워낙 규모도 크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내적인 어떤 자금들이 실은 개인들이 산다 하더라도 크지를 않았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미 개인들 자금이 금년 들어와서 뭐 40조 이상, 50조 가까이 뭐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아, 예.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자금들이 계속해서 유입될 가능성이 높고 금리도 거의 제로 상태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부동산 시장은 이미 좀 불안하죠.
예. 예. 예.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개인들의 어떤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고 개인들이 조금 더 주식 투자를 하면은 경제 공부를 하게 되고요. 경제 공부를 하다 보면 상당히 이제 좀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의 그 투자 관점들을 가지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특히 과거와 달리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은 뭔가 하면은 쉽게 말하면 불공정 매매나 어떤 뭐 뇌동 매매들이 많죠.
예.
뭘 사자 이러면은 뭐 어디서 무슨 누가 뭐 좋다더라 이러면은 뭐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떤 뭐 제약사나 어떤 회사가 뭐 코로나와 관계된 뭐를 한다. 그 검증도 전혀 되지 않은 건데 뭘 했다라고만 하면은 그냥 주가가 올라가 버리는.
올라가지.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중간에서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그런 데에 노출되는 거는 본인이 철두철미하게 좀 커버를 해야 되고요.
투기꾼들이 있죠.
경제적 큰 흐름으로 봤을 때 미래를 자꾸 보려고 하고, 예, 그러면서 주식 투자를 분산 투자를 하면서 미래와 관계된 주식, 이 주식들로 포트폴리오를 짜서 돈이 얼마든 한 주식만 하면은 꼭 망합니다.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항상 몇 개의 종목을 가지고 하는데 자기 나름대로 철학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을 학습하다 보면 의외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지 않을까. 지금은 뭐 투자의 관점에서는 뭐 단기적으로는 조금 불안불안한 국면이 있습니다, 지금.
음, 예, 예.
그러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뭐 주식을 뭐 좀 적극적으로 하셔도 좋은 시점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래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고 미래의 세상과 관계된 회사, 여기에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음,
지금 당장 뭐가 오르는 것 같다라고 해서 샀는데 그 회사가 나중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종합을 해보면, 궁극적으로 보면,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다 담지 마라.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해라. 뭐 이런 어찌 생각하면 투자의 아주 가장 기본 원리이기도 하죠. 기본
분산 투자지만 이 바구니는 미래로 가는 바구니여야 한다라는 거죠.
바구니에 된다. 이것도 좀 달라졌네요.
네네네.
제가, 예.
네, 포트폴리오를 짠다라고 했을 때 이것저것 아무거나 넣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결제와 관계된 주식, 반도체와 관계된 주식, 뭐 골판지와 관계된 주식, 뭐 또 지금 현재 보면은 면역력을 높여야 되니까 건강기능식품이나 뭐 제약과 관계된 주식, 뭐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더라도 전부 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세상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네. 골판지, 주식. 네. 네. 예, 예. 포트폴리오 구성이 된다. 음, 그렇죠.
네, 그거는 생각하는 이상으로 엄청나게 달라져 있기 때문에 그런 주식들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짜야 된다라는 거죠.
음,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또 뭐, 오늘 말씀을 들었다 보면은, 저도 사실은 요즘 신문에서 보면, 언론에서 보면 대다수가 이제 삼성전자를 뭐 개인들이 뭐 정려까지 하면서 산다는 식의 이야기 듣다 보니까 저도 손이 주식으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은 결국은 따지고 보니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상황이 어쨌든 간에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떤 재료의 주식들은 골고루 이제 여러 방울에 담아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최소한 저금리 시대에 투자처로서는 지금 해도 그렇게 뭐 나쁘진 않다라고 이렇게 보여진다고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요. 여기 이제 조금 우리 대표님 회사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우리 저 싱크풀이라는 회사가 보니까 조금 그 지금 시대가 사실은 AI 빅데이터에 대한 시대거든요.
네. 네.
빅데이터에 기반한 플랫폼 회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보니까 무슨 주식 분석부터 주문까지 모든 거를 갖다가 통합 로봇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제 지금 로봇이 다 하는 건가요, 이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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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그 어떤 내용이 좀 궁금한데요.
조금 타이밍이 좀 더 좋았으면 좋은데 완성되는 게 실은 우리가 이번 달 4월 말에 내부적으로 완성이 되고 일반 투자자들은 6월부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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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상당히 도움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조금 일찍 작년만 나왔으면 참 요번에 이 사태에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뭐 투자자들이 투자를 할 때 종목 고르는 것들은 뭐 본인들이 뭐 알아서 고른다든지 좀 관심 있게 해서 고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의외로 보면 매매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언제 사야 되느냐, 특히 언제 팔아야 되느냐.
아, 제일 어렵죠.
네. 그 다음에 팔아야 되는 시점이라 하더라도 내가 장중에 보고 있지 못하면 못 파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 시간에 근데 주식시장에 계속 붙어가지고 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면 일 못하죠.
네.
<laughs> 큰일 나죠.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실은 주식시장에 엄청난 데이터들이 존재합니다.
예.
그것들을 가지고 엄청나게 저희가 이제 정말 오랜 시간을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AI 학습을 한 거죠.
아, 그러시군요.
예, 학습을 해서 뭐 공시정보나 좋은 뉴스가 나오면은 그거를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판단도 하지만 종합적으로 봤을 때 매매 타이밍을 잡아주는 AI 매매 비서라는 거를 저희가 개발을 했고요.
음, 네. 음, 음.
이거를 6월 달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내가 고르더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는 AI한테 예, 맡겨 놓으시면 상당한 수준으로
빚을 두는 거예요? 오, 어, 비서가 말은 잘 듣나요?
충분히 아주 잘 하고 있고요.
예.
정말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훌륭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뿐만 아니라 이제 시장보다 주식 시장에 매매를 할 때 보면 일반 투자자는 보통 그냥 매도가에 사버리고 매수가에 팔아버립니다.
음, 네. 음, 예. 그렇죠. 예.
예, 안 그러면은 뭐 매매가 안 되면 계속 궁금해서 지켜보게 되니까. 근데 그런 게 맞을 경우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보면은 비싸게 사고 싸게 파는 겁니다.
싸게 팔지.
네.
저도 그랬어요, 예전에.
네. 왜냐하면 10,000원을 기준으로 하면은 실은 50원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게 0.5%입니다.
그 작은 거 아닌데, 그죠?
작은 게 아니죠.
예, 예, 그렇죠.
엄청나게 큰 겁니다.
예, 예.
매매를 1년에 한 10번만 한다라고 보면 5%가 비싸게 사고 싸게 파는 거예요.
어, 누적 효과가 엄청나겠는데요?
엄청난 겁니다. 그게 실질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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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가 하는 그 AI 주문 비서, 예, AI 주문 비서는 시장 상황을 스스로 판단을 하고 주문이 고객이 하면은 이 로봇이 알아서 매매를 해줍니다.
비서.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제가 그 금액이 한 요 정도 선에서 해달라 그러면 그렇게 해주는 건가요?
저희가 그걸 해주는 거죠. 해줄 수도 있고 그냥 맡겨놓으면 시장을 보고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거죠.
아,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계속 학습을 했을 때 보면은 시장 평균 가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주가 100억에 팔렸다 라고 하면은 만주니까는 한 주당 1만 원인 겁니다.
음, 네, 예, 예, 예.
평균 체결 가격이.
그렇죠.
근데 살 때는 1만 원보다 싸게 사고 팔 때는 1만 원보다 비싸게 파는 그러한 것이 지금 AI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 야, 그래 되면은 이거 투기꾼들은 이거 힘들겠는데요.
<laughs>
그렇지만 저희 같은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은행의 금리보다는 좀 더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는 분들한테는 옆에 비서를 둔다. 좀 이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시대가 지금은 빅데이터에 근간한 시대고 또 거기에 로봇이 하다 보면 정확한 데이터에 근간을 하기 때문에 어찌 생각 그 부분도 굉장히 특히 초보들 같은 경우에 종목을 선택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팔 시점과 살 시점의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도 뭐 과거에 조금 해봤겠지만 했지만 그래서 그런 걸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혹시 이거 저기 비용 없나요?
비용은 있죠.
뭐 예를 들면 어느 정도나 적은 비용.
아주 뭐 적은 비용, 예, 적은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예, 거의 뭐 적게 일반 투자자가 작게 이용하는 거는 거의 무료라고 보시면 되고, 좀 더 많이 이용하는 분들은 비용을 내는.
예, 예. 상당히 합리적이네요.
네네네. 예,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빅데이터하고 AI 기반으로 하는 어떤 그 주식 시장이 빅데이터하고 AI를 기반으로 해서 과학적으로 예, 투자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내 투자의 어떤 편의성을 높여주는 거죠.
예. 예. 음. 예, 예, 예.
예, 내가 장을 보고 주식시장을 보고 있지 않더라도 매매를 적절하게 가장 과학적으로 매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올해 하반기에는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거 상당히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어차피 모든 분들이 주식을 사고 팔 때, 그리고 어느 타이밍을 놓쳐서 항상 손해를 보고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그 비서, 로봇 비서, 개인 비서가 아닙니다. 로봇 비서라는 게 우리 싱크풀에서 개발을 해서 그거를 이번 하반기부터는 우리 일반 독자들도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 그러면서 보면 장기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러면 어쨌든 뭐 궁극적으로 보면 그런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봤을 때, 이제 뭐 기본적인 이야기를 다 해주셨고요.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이번 하반기부터는 그러면 좀 주식 투자를 위해서 한번 특히 이제 로봇이 나왔을 때요.
네.
일단 그때 나와야 안정이 되니까 제가 볼 때도 그 비서한테 맡기고 많이 한다 그러면 은행에 어떤 그 맡겨서 지금 뭐 그 0% 시대에 가까운데 그때보다 훨씬 더 나은 수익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이 기대가 상당히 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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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표님 입장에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희가 정말 데이터를 연구를 많이 했고, 데이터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쪽은 어떤 전문 지식이 엄청나게 많이 녹아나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10년 이상 데이터 분석을 하면서 경험을 쌓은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까지 됩니다.
음, 네, 아,
저희가 뭘 제품을 만들면서 실은 제가 자신 있게 권해드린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뭐 처음 뵈가지고요.
예, 예, 그럼. 네.
<laughs>
근데 아마 AI 매매 비서, 그리고 나중에 이제 AI 주문 비서까지는 자신 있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네, 어,
참고로 우리가 한 5년 전 지수가 보면은 한 2000이었고 지금 현재는 뭐 그보다 한 10년도 이상 되는 어떤 지수입니다.
1700, 예,
근데 저희가 등락이 심했던 5년의 어떤 분봉 데이터와 그 관련된 데이터들을 전체적으로 학습을 시켰는데 확률적으로 한 70%의 승률에 수수료, 세금 이런 거 다 제외하고 평균 한 종목당 연간 한 10%씩 수익이 납니다.
음, 음, 예,
그거는 있을 수 없는, 네네네.
오, 그 수익률인데요?
근데 저희가 개발을 하면서도 상당히 놀라운 결과고 최적의 결과가 물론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겠습니다만은 현재의 수준으로만 하더라도 우리 일반 투자자들 또는 제 스스로도 이용해야 될 정도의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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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그냥 자신 있게 매매를 잘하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네.
제가 초보 같은 사람들은.
<laughs> 그렇지 않으면 초보만이 아니고요. 보통 주식 투자하는 분들이 최고 못하는 게 매매를 못해요.
그렇죠.
예, 매도 타이밍을 다 놓쳐요.
그거 놓쳐가 손해 엄청 봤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어떤 타이밍을 이렇게 레퍼런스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는 저희 나름대로 아주 큰 게 생각을 하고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네. 아, 예. 어쨌든 오늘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네.
<laughs>